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오늘의 오밥은요, 시편 백십칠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시편 음, 백십칠 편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이 절 말씀이 다입니다. 자, 갑자기 성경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짧은 내용을 담고 있는 장은 어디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십칠 편이 가장 짧은 내용의 성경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가장 긴 내용을 담고 있는 장은 어떤 책 몇 장일까요? 자, 이제 조금 있으면 보게 될 시편 백십구 편이 가장 긴 내용의 장입니다. 무려 백칠십육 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길지요? 자, 이 시편의 가장 짧은 내용의 장과 또 가장 긴 내용의 장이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시편 백십칠 편이 이 절밖에 없다고 해서 그 내용이 부실한가? 그렇지 않습니다. 자, 먼저 일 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자, 이 모든 나라들 누구입니까? 사실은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의식 속에서는요, 이 선민 사상이라는 사상이 나타났고 그것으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방 나라들은 지옥의 불쏘시개를 하게 하시기 위해서 창조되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으로 여겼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뭐라고 선포하고 있습니까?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자, 그 다음 말씀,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시인도 이스라엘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예언적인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취가 되었죠. 사실 이 조선의 땅에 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고 이렇게 말씀을 볼까 이들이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 놀라운 고백을 하시게 하신 성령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성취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외인 중에 외인, 우리 대한민국에까지 이 복음이 이르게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고 또 말씀 보는 이 거룩한 위대한 날이 오게 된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만 봐도 이 시인은 이미 우리가 고백해야 할 그 내용을 성령님을 통해서 감동하고 이 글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자, 여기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다. 이 인자하심은 헤세드, 그 은혜입니다. 당연히 외인 중에 외인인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셨으니, 그리고 이 찬양하고 찬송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셨으니 그 인자하심 헤세드가 얼마나 그 은혜가 크십니까? 그리고 그 다음 말씀 여호와의 진실하심. 이 진실하심은 에무트라는 사-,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바로 진리라는 그 변하지 않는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그 진리를 변하지 않게 성취해 주셔서 오늘 우리가 찬양하고 찬송하며 또 이렇게 말씀을 먹을 수 있는 자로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시편 백십칠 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 헤세드가 크시고 그 변하지 않는 진리를 통해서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진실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심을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이 말씀은 동일하게 지금도 하나님께서 성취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말씀으로 섬기고 사랑하여서 함께 우리가 찬양하고 찬송하는 이 천상의 예배와 이 우주적 교회가 함께 어우러져서 거룩한 공교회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는 것을 기대하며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인자하심, 헤세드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진실하심이 변하지 않는 그 영원함은 이 말씀을 성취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를 찬양하고 찬송하는 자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주님, 이 말씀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 또 친지들, 직장 동료들, 또 여러 이웃들 있습니다. 하나님 동일한 은혜로 함께 찬양하며 찬송하는 그날에 올 것을 믿고 섬기고 사랑할 때에 하나님 놀라운 이 말씀이 성취되며 그런 놀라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